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1일 작정기도 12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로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는 약속입니다. 약속의 법칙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부모님도 자녀가 부모가 한 약속 붙잡고 주장하면 어쩔 수 없이 줍니다, 이런 얘기합니다. 근데 굉장히 그 약속이라고 하는 말이 좋은 말인데 이것처럼 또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이 없어요. 성경에 아브라함도 오늘 본문에 약속을 오래 참아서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엘리야 같은 경우에도 비를 주시리라고 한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7번씩 나가서 기도할 때 응답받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좋은 말씀에 밑줄을 긋지만 과연 이게 내게 주시는 말씀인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말씀처럼 어려운 말씀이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좀 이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복주고 번성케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하늘의 별처럼 네 자손이 많게 하겠다고 하신 약속인 거죠. 자, 이 약속이 자식 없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얼마나 축복된 약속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은 아브라함의 소원이기 전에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꿈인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라고 하는 이 약속은 곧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약속이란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요셉을 보세요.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요셉이 그 당시에 대제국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요셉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약속입니까? 그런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뭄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결국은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성경에서 우리 신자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그건 참 축복된 것이지요. 그 계획, 이것은 하나님의 커다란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과 연결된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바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들어갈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의 방향으로 걸어가기 시작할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가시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알게 된 것도 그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그 순종의 길을 갈 때 비로소 그의 삶에 이 놀라운 약속이 주어지고 가시화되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결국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방향으로 나아갈 때 약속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양도한다는 뜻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이 주인으로 사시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이 주도권이 주님이 되시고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걸어가기 시작할 때 비로소 내 삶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풍성한 삶이 보이기 시작하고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삶은 내 겁니다. 그건 내 계획, 내 꿈을 꾸면서 걸어간다면 이제 그때서부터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무엇일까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에 축복된 말씀에만 밑줄을 그린다 할지라도 이것이 정말 나를 향한, 내 계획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인지를 확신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이것이 저의 고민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제가 늘 하나님 앞에 어제 말씀 배운 것처럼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격 없지만 주님의 은혜에 의지해서 간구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저에게 풍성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또 건강도 주시고 삶의 궁핍에서도 벗어나게 하시며 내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돌아보니 주님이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 커서 마음속에 이런 기도가 나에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요?
이런 마음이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생기면서 제게 새로운 눈이 열렸어요. 그게 뭐냐면 성경이 그동안은 나를 향한, 주님이 나를 향한 러브스토리라고 생각을 했죠. 그 맞죠? 그런데 내가 그렇게 어떻게 내 인생을 주께 드릴까, 보답할까 하고 생각하고 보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꿈 이야기였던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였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때 하나님께 제 인생을 그렇게 드리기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부터 하나님의 꿈이 저의 꿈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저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 성경에 수많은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서 준 약속 있잖아요. 아브라함을 향해 준 약속들, 그 많은 다윗을 향해 줬던 약속들이 전부 하나님의 꿈을 자기의 꿈으로 삼고 걸어가는 사람들을 향한 약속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내 인생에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입니다라고 진정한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걸어가기 시작하니까 이 성경 전체가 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들이 눈떠지게 되고, 그래서 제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구하고 걸어갈 때 주님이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니까 내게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이해하시겠죠? 대기업의 총수가 대기업의 총수의 자녀, 아버지를 둔 자녀는 얼마나 축복됩니까? 그런데 그가 그 아버지의 꿈하고는 다른 자기의 꿈, 작은 구멍가게의 꿈을 꾼다면 아버지가 그의 꿈에 줄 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아버지가 그 기업을 하면서 꾸었던 꿈을 이어받아서 내 인생을 드리겠다고 한다면 아마 아버지는 어마어마한 그 기업의 자본과 그 자원으로 아들의 꿈을 지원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의 꿈을 내 꿈으로 삼고 걸어가기 시작하면 그러한 인생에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이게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고 영광스럽고 영원한 가치를 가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약속을 구하라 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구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생각보다 놀라운 삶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꿈을 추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쥐고 걸어가면 잘 될 것 같죠. 더 행복할 것 같고 부유할 것 같고 멋질 것 같죠. 그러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힘으로 인생 계획 한번 해봤다면 어땠을까요? 요셉이 그렇게 해봤다면 어땠을까요? 다윗이 그랬다면 어땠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베드로가 그랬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주님의 꿈에 동참하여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바로 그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의 삶을 훨씬 부요케 하고 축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이 약속을 부여잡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사용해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할 때 비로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땅에 이루는 도구로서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축복의 응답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저께 제가 우리의 기도가 성장해야 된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제가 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격 없는 우리들, 연약한 우리들이 오직 주님의 은혜에 의지해서 기도할 때 도와주십니다. 치유해 주십니다. 채워주십니다. 근데 결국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정말 내가 어떻게 주께 보답할까 하는 이 사랑의 고백, 그러면서 우리의 기도가 더 이상 이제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기도, 하나님의 통치를 붙드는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거기에 쓰임받기 위한 기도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의 기도가 은혜의 법칙에서 약속의 법칙으로 성장할 때 비로소 기도의 전성기가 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맡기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기업, 이것을 주님이 마음껏 축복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는 것이죠. 그 핵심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방향, 내 인생의 주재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기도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진심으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제 인생이, 나의 기업이, 우리의 자녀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쓰시듯이, 다윗을 쓰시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축복하시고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은 큰 영적인 싸움이고 거대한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되고 크고 비밀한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거저왔다가 잠시 세상에 배부르고 즐겁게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걸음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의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주님의 종으로 영광스러운 사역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약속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것을 향해서 걸어갈 때 아브라함에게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신, 내가 내 이름을 창대케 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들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열정이 가득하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께 쓰임받는 것이 가장 큰 소원이 되게 해 주시고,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의 주재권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약속을 가시화시키시고 많은 것을 맡겨주시고 우리 스스로 인생 계획을 세웠으면 알지도 못했을 어마어마한 설레이는 모험 가득한 축복 가득한 인생으로 우리의 걸음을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